옆 사람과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반드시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네, 우리 멘토링 방송을 주관하시는 조하라 선교사님, 또 스태프진들이 얼마나 열정을 갖고 이 방송을 운행하시는지 제가 한 대여섯 차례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여기 어정 또 이 한세 중앙교회가 개척할 때 와서 전도를 했는데 열매를 몇 사람이 맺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이 시간에 열매를 맺는 교회에 와서 이 말씀을 증거하게 된 것을 더욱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우리 사람의 본분이 무엇인가 라는 제목을 가지고 전도서 12장 13절을 갖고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입니까? 가장 중요한 일은 예수님을 믿고 천국 시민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전도서 12장 13절에는 이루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할렐루야! 그럼 하나님의 명령이 뭘까요? 하나님의 명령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에 12 제자와 그리고 500여 성도들이 보는 가운데 승천하시기 바로 직전에 마지막 하신 유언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할렐루야! 지상 최대의 말씀. 마지막 예수님이 승천 직전에 저와 여러분에게 유언의 말씀은 가서 제자 삼아라. 믿습니까?
아멘.
그럼 우리가 어떻게 제자를 삼을까요? 저는 이 말씀 하나를 가지고 전 세계를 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은 능력 기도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1분 동안 이 기도를 따라하시면 구원받고 축복받습니다. 1분이니까 한번 따라해 주세요. 한번 여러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능력 기도를 여러분을 통해서 1분 3초 안에 어떤 사람들이 마음을 확 열고 그리고 2분 안에 이름, 주소, 성명, 교적이 나옵니다.
그리고 5분 안에 조표를 붙이고 기념사진을 찍는 이 능력 전도를 여러분이 오늘 전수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하시면 오른손을 올리세요. 할렐루야! 따라하시랍니다. 자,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여러분, 한 영혼이 구원받는 것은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못을 박혀 머리에 가시관을 쓰고 양발과 양손에 대못에 찔려 옆구리에 창을 맞아서 물과 피를 다 흘려주셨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죄와 허물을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그 십자가 사건이 나의 사건으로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목회자 여러분, 우리 여기서 한 영혼이 구원받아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대한민국에 지금 6만 5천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목회자가 30만 명입니다. 그리고 장로님이 약 25만 명. 여러분, 우리 목회자와 장로님만 전도해도 대한민국은 복음화가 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전도할 때 뭘 가지고 전도하느냐? 말씀을 갖고 하는 겁니다. 말씀을. 제가 전도사 때 신구약을 백독을 하고 한 말씀을 딱 찾았는데 그 말씀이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인지 이 말씀을 선포하면 마음의 문을 확 열고 예수를 영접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는 권세가 임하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첫째로 예수님께서 하신 명령은 가서 제자 삼으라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제자를 삼을까요? 우리가 제자를 삼을 때 말씀으로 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굴 옆에 사람 보시면서 자, 성경 말씀으로 제자를 삼읍시다. 예. 성경 말씀은 32,500가지 약속의 말씀입니다. 어떤 말씀이든지 이 말씀을 가져와서 제자를 삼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가르쳐 지키라는 거예요. 제자를 삼고 나면 그냥 둔 게 아니고 가르쳐 지키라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무엇을 가르칠까요? 바로 성경 말씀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르칠 때 능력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가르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병든 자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역사가 그곳에 임하는 줄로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그 사람에게는 세상 끝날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세상 끝날까지 성령의 보호막으로 저와 여러분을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제가 여기 동백에 그 축복교회에 갔었어요. 근데 그 여 목사님께서 너무 열정적으로 전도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지난 가을에 같이 가서 좀 팔복 교회죠. 예, 그래서 팔복교회를 갔는데 그 사모님 목사님은 열정을 가지고 계세요. 같이 전도를 제 앞에서 정말로 그 공원 앞에 가서 했는데 제 앞에서 7명을 그 사람들 머리에 얹고 축복기도를 했단 말이죠. 여러분, 여성들이 나가서 우리 남자씨들을 머리에 손 얹고 옮기면 아무나 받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여 목사님께서 얼마나 열정적이셨는데 그 일을 해낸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놀라운 기적의 역사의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간대마다 이 간증을 했어요. 그랬더니 여성 우리 목사님들이 도전을 받으시고 많은 전도꾼들이 나오게 됐습니다. 제가 강원도 속초를 갔었어요. 거기는 시각장애인이라고 하는 김지훈 목사님이 있습니다. 시각장애인이 제가 아침 새벽 전도를 하고 어디를 갔냐? 그 사우나탕을 갔어요. 그런데 서울에서 고등학교 교장 선생님과 그리고 그 선생님들이 그 사우나탕에 오셨어요. 아침 시간에 제가 거기에 오신 분들에게 영접하는 자고 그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는 권세를 주십니다. 1분 동안 이 기도를 하시면 구원받고 사우나탕 안에서 지금 빨리 뵙고 서서 거기서 내가 멀리 서놨는데 교장 선생님이요, 고등학교. 할렐루야. 그 교장 선생님이 난생처음 예수를 영접합니다. 그리고 그 교장님께서 나도 가까운 교회를 나가겠습니다. 할렐루야. 그 옆에 있는 또 교무 부장님을 또 있어요. 거기서 3명의 선생님들을 했습니다. 이것을 보고 시각장애인, 1급 시각장애인 김지훈 그 목사님이 감동을 받았어요. 그 이후로 1년 동안에 약 120명을 전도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시각장애인도 전도를 해서 그 사모님이 사진을 찍어서 저에게 매일 한 장씩 한 장씩 그 결과를 보고해 왔습니다. 저와 여러분, 앞이 안 보이는 시각장애인도 이 영접기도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 복음을 들고 나가면 개척교회들이 3개월 안에 모두 다 100명 이상 출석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다시 한번 영접기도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접기도가 능력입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할렐루야 양손 높여주세요. 할렐루야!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구원받으면서 축하드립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모두 능력 전도가 되어서 교회마다 3개월 동안에 100명 이상 출석을 시키는 놀라운 기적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제가 땅끝마을에서 태어났었어요. 제가 태어날 때 제가 일주일 동안 젖을 먹다가 제가 하나님 그냥 죽었어요. 그러니까 하얀 강목을 떠다가 우리 아버님이 산자락에 묻어주기 위해서 새벽 시간을 기다리고 있는데 교회 종소리가 땡그릉 땡그릉 세 번 울릴 때 제가 응애 하고 깨어났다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어머님께서 제가 어릴 때 영수야 너는 하나님께서 살려줬단다. 아멘. 그 후에 정말 하나님께서 저를 살리셔서 제가 전도자가 돼서 여러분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 전도는 성령 능력 전도이기 때문에 말씀만 여러분이 잘 읽고 이 영접기를 가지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수많은 영혼들을 주님 앞에 올 수 있도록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저께 3일 동안 금호동 열방 제자교회에 갔었어요. 그 교회도 개척에서 한 8년 정도 된 교회였어요. 이제 전도를 하는데 거기에 중국에서 온 폐렴 그 이름이 뭐지요?
코로나.
신종 코로나. 그것이 이제 그 지역에 어떻게 좀 발생이 됐나 봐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위축이 돼가지고 마스크를 다니거든요. 근데 저희가 그렇다고 해서 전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무슨 독을 마실 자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 얹고 기도하며 나을지어다. 그리고 바로 이제 갔어요, 저희가. 갔는데 거기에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어요. 여러분, 89먹은 그 권사님이 전도를 나온 거예요. 영하의 날씨입니다, 여러분. 89먹은 권사님이 그날 전도를 나온 거예요. 같이 갔습니다, 여러분. 거동이 좀 힘들어요. 우리 다른 집사님들이 거동하면서 자기는 오늘 꼭 죽어도 전도를 하겠다는 거예요.
89 먹은 권사님이 전도를 했다니까요. 첫 번째 집을 갔어요. 갔는데 거기 맨 앞에 과일 가게예요. 목사님께서 거의 6년 동안 그 가게에 가서 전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먹혀들지가 않는가, 이 여자분이. 그래서 사과를 100박스를 팔아줬다는 거예요. 전도하기. 그래도 예수를 안 믿는다는 거예요. 사과 100박스 팔아줘도 예수를 안 믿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 주인 아줌마가, 과일 가게 아줌마가 내가 사과를 작년에 100박스를 팔아줬는데 그래도 예수를 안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딱 그 여주인에게 다가갔습니다. 우리 목사님 얘기 들으니까 우리 여주인께서 참 인덕을 많이 세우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축복을 해주면은 하루에 한 300박스씩 나갈 겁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권세를 나. 그리고 머리에 손을 딱 들으니까 그 자리에서 예수를 영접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이름 저 서면전어 남편 생년월일 핸드폰까지 다 가르쳐줬어요. 그리고 이번 주일날 오겠습니다. 주일날 올 줄로 믿습니다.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그날 어떻게 했을까요? 그 상가를 쭉 떠는데 세상에 30가장을 교정을 받았어요. 믿습니까? 6년 동안 찾아가서 100박스를 사과를 팔아줬다 하더라도 마음의 문을 열지 않았던 그 여주인이 바로 1분 3초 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들은 권세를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되는 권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8장 18절은 하늘 있는 곳에 땅의 권세를 너에게 주었으니 그 다음에 우리가 복음을 들고 나가는 겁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사랑하는 목회자 여러분, 이 지상 명령, 예수님이 마지막 하셨던 지상 명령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달려가는 그 발걸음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개척을 했어요. 저도 월세방에서 개척을 했습니다. 그리고 2달 14일 만에 504명을 찾아가서 전도했습니다. 여러분, 남양주 시장님 전도를 갔어요. 제가 전도사 때 시장 가니까 비서가, 여비서가 오늘 관계기관장 회의를 하기 때문에 거기를 절대로 시장님 만날 수 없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약이 안 돼 있다고. 그래서 제가 그 관계기관장 회의하는 그 시장님을 전도하기 위해서 그 비서를 축복했어요. 우리 비서 선생님, 예, 저도 서울에서 공무원을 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제가 1분 동안 우리 비서님을 축복해주면 앞으로 승진이 되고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비서님이 축복을 해주니까 그분이 심경의 변화가 일어났어요. 그리고 관계 견장 회의를 하고 있는 그 시장님실을 살짝 열어준 거예요. 제가 시장님을 따라 들어가면서 시장님, 저는 평내 소원교회 전도사입니다. 제가 시장님을 앞으로 이 시정을 일으켰는데 최고의 업적을 내길수록 축복을 해주었어. 그러니까 그 관계교환 회의를 하다가 그 시장님께서 저를 바라보면서 잠깐 여기 앉으세요. 그래서 앉자마자 바로 시장이 딱 물어봤어요. 시장님 어느 교회 나가십니까? 물어보니까 자기는 교회를 안 나갑니다. 불교도 안 다니고 뭐 어디 천주교도 안 다니고 무종교예요. 그래서 그 시장님에게 딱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는 권세를 주신다. 1분 동안 이 기도를 따라하시면 구원받고 축복하시라. 1분이니까 따라하세요. 시장님이 따라했어요. 할렐루야! 명함을 하나 주세요. 시장님이 일어나서 그 서랍에 가서 명함을 가지고 저희 바로 앞에는 의회 의장님이 있어요. 의회 의장님에 가서 또 물었어요. 의회 의장님 어느 교회 나가십니까? 예, 저는 불교 나갑니다. 불교 나가니까 이 영접기도를 하면 예수님께서 우리 가정이 잘 되도록 축복을 내려주실 겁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권세, 머리에 손을 딱 얹으니 그분이 벌떡 일어나더라고요. 이러면서 내 손을 꽉 잡으면서 영접을 따라했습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는 부동산 협의회 회장님, 노인회 회장님, 그래서 농협 지점장님, 그래서 7명을 그 자리에서 영접을 시킵니다. 할렐루야! 근데 시장님이 우리 교회를 딱 창립하신 날 오신 겁니다. 예고도 없이 왔어요. 그러니까 동장님이 모시고 왔어요. 아, 신도시기 때문에 시장님이 오시니까 통반장이 다 왔어요. 그리고 예, 또 새마을 지도자가 다 왔어요. 그리고 분야에서 다 왔는데 세상에 200명이라는 사람들이 40평 좁은 그 자리에 꽉 차고 복도까지 다 차버렸어요. 할렐루야! 우리 총회장님이 그걸 보시더니 저를 부르시더니 박전도사, 박전도사, 시장님이 집안 되시오 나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집안이 아니라 예수 믿으면 형제 자매입니다. 예수 믿으면 형제 자매입니다. 그 시장이 저에게 와서 등록을 했습니다. 할렐루야! 놀라운 기적의 사건들이 막 일어나게 됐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영접하는 자 곧 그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권세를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2달 14일 만에 제가 504명을 노트에 적었습니다. 그런데 132명이고 자 102명이 출석을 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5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주일날 5부 예배를 드리면서 여기 오늘 3부 드리고 왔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하면 됩니다! 해봅시다! 내게 능력 주시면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전주를 갔는데 정성길 목사님이 27년 목회했는데 아니 너무 힘들어서 성도들이 이게 지금 전도가 안 돼서 1년 동안 전도했는데 5명을 찾았다는 거예요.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전도가 그래도 계속 하실까요? 그랬더니 아, 하고 싶은데 이제는 지쳐서 이제 모든 걸 다 내려놓겠다 그랬어요. 그럼 동기들 있습니까? 동기들. 그래서 딱 12명만 모아놨어요. 제가 이제 거기를 가니까 24명이 모아놨어요.
아멘.
그래, 그날 비가 왔어요. 우산 들고 딱 나갔는데요. 세상에 우산 들고 나가서 몇 명을 줬냐? 15명을 교적을 받았어요. 할렐루야! 새벽 전도가 있습니다. 새벽에 또 목사님들이 야, 신기하다. 우산 속에 들어가서 전도가 되는구나. 그래서 새벽 시간에도 그때도 비가 왔어요. 새벽 시간에 가서도 전도하겠습니다. 그걸 보고 이제 12주 과정을 그 교회에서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 들어가니까 그 동기들이 아니 우리 교회도 하십시다. 그래서 막 다른 교회로 또 옮겨서 12주를 마쳤습니다. 그 후로 그 목사님은 이제 시장에 가서 전도를 쭉 하는데 어떤 분이 한 사람이 나와가지고 8천만 원을 들여서 자기 교회 리모델링을 해준 거예요.
아멘.
그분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양복도 해주고 구두도 해주고 넥타이도 해주고 와이셔츠도 해줬다고 했습니다. 그분이 1년 동안 1250명을 교적을 적었습니다. 그리고 1250명을 적고 나왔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분을 어떻게 쓰시냐? 신학교 교수로 발탁해서 두 군데 신학교에 가서 제 교재를 가져가서 신학교 교수님이 되셨습니다.
아멘.
할 수 있습니다.
아멘.
하면 됩니다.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아멘.
자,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하세요.
아멘.
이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기적이 일어나고 부침개나 무슨 전도비 없어도 하나님 말씀의 능력이기 때문에 말씀으로 승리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이 축복권이 여러분 교회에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